자, 거기 1번부터 한번 봅시다. 자, 1번. 자, 2차 방정식이 주어서 2차 방정식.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 equal 0이라는 자, 2차 방정식이 있어. 자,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자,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자, A와 자, B라고 할 때, 이렇게 A와 B라고 할 때. 여기서 자, A 플러스 2, A 플러스 2, 그 다음에 B 플러스 2의 값을 한번 구해 봅시다. 이렇게. 쉽네, 그지? 자, 이거 전개해주면 이것은 뭐냐면, 오케이, AB, 오케이, 2A 플러스 2B, 두 배의, 자, A 플러스 B, 오케이. 그래서 2, 2, 4다. 이렇게 2, 2, 4. 이렇게 한 거지. 자, AB 두 근의 합, 아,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이렇게. 자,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그래서 8, 6, 그 다음에 2, 4, 8, 14. 그 다음에 18을 여기에 답으로 해주면 되겠다. 예? 이거 다 더해주면 18을 답으로 하면 된다. 자, 그 다음에 2번. <clears throat> 자, 2번을 보니까, 여기에, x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5 equal 0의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자, 알파와 A와 B라고 했을 때, 자, A와 B라고 했을 때, 오케이. 그랬을 때 여기서 뭐냐면 자, A분의 1과 자, B분의 1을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구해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그지? X의 제곱 마이너스 자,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의 x 플러스 자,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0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자, 그러면 이 부분을 통분해 보면 그지? 이 부분이 뭐냐면 바로 자, AB분의, 자, A 플러스 B가 되니까 이렇게. 그러면 식을 쓰면 자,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자, AB는 마이너스 A분의 B 5, A분의 C 요건 3 이렇게 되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가 오케이 5분의 3의 x 이렇게 되죠. A분의 두 근의 곱은 A분의 C 5, 5네. 그래서 플러스 5분의 1 equal 0이다. 2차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요것을 거기 있는 2차 방정식 답을 하면 되겠다. 이렇게. 다시 <laughs> 문제 잘못 적었다, 그지? 한 개 더 풀지 뭐. <laughs> 이게 마이너스였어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면 자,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여기가 얼마냐면 자, 마이너스 5가 되겠다. 마이너스 5, 그지? 마이너스 5.
그럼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이제 5가 되는 거지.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5. 여기가 얼마냐면 이제 3이 되는 거지, 이렇게. 여기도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이렇게. 그럼 여기가 이제 플러스가 되고, 그지? 플러스 되고, 여기 마이너스가 되는, 요런 답이 나와야죠. 문제. 내가 처음에 여기 마이너스를, 플러스를 마이너스를 해가지고, 요러한 답이 나오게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문제 보니까, <clears throat> 자, 3번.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자, a의 제곱 마이너스 4, a의 제곱 마이너스 4, x. 자, 플러스, 자, 2a의 마이너스 3. 이것이 얼마냐면 0이다. 이렇게 했어요. 자, 이것의 두 근이 절대값은 같고, 자, 부호가 다를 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여기에 있는 두 근이 있는데 이 두 근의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다 말하면, 예를 들어서 여기 알파가 있어. 여기 알파가 있어. 자, 베타가 있어. 이렇게. 그러면, 자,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다 말하면 이 베타가 어떤 의미냐면, 자, 마이너스 알파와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 이렇게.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두 근이란 말이에요. 두 근. 두 근이다. 그지? 그럼 첫 번째 이거네. 자, 두 근이란 말이 나왔기 때문에 b의 제곱, 자, a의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 4ac. 요게 뭐가 되냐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요 조건을 일단 만족해야겠네. 아, 근데 요건 좀, 이렇게 하면 너무 복잡한, 이게 아니다. 다시. 자, 그러면 이게 이렇게 생각할 때, 자, 여기 알파가 있어. 그지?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다 말은 요런 의미거든. 그러니까 요거와 요거의 관계지. 이렇게. 그럼 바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여기 아니라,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하면 되고. 자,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 뭐냐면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두 근의 합은 뭐냐면 마이너스 a의 제곱에 플러스 4가 뭐냐면 이게 두 근의 합인데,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두 근의 합이 얼마가 나올 수밖에 없냐면, 아, 두 근의 합은 0이 나오겠네. 요걸 이용하면 요거 바로 답이 나오겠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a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자, a 제곱이 바로 4니까, a 제곱이 4니까, 자, a 값은, 자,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아, 그래서 거기, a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예, 자, 요런 것 좀 주의했다. 여기서만 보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맞아. 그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을 하면, 자, 두 근의 곱을 하면 이 알파에다가, 자, 마이너스 알파를 곱했기 때문에 이게 즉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인데 음수가 나와야 돼. 음수. 그지? 이렇게 두 근의 곱이 음수가 나와야 돼.
그러면 a분의 c 했을 때, a분의 c 했을 때, 즉 2a-3이지. 2a-3이 뭐가 나와야 되냐면 이게 음수가 나와야 되는 거야. 음수. 이렇게. 따라서 여기서 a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a 범위가 2분의 3보다는 작은 값이 나와야 되는 거지. 오케이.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a 값의 답은 마이너스 2를 여기에 답으로 해주면 된다. 예, 마이너스 2를 답으로 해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거기 4번 문제, 그지? 4번 문제를 보니까, 자, 합이 얼마냐면 두 근의 합이, 자, 마이너스 6이고, 자, 두 근의 곱이 4라고 주어졌네, 그지? 그러면, 자, 그리고, 뭐, 계수에 대한 얘기는 없어요, 그지? 계수에 대한 얘기는 없고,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6이고, 두 근의 곱이 이제 이거인, 그걸 구하라서, 이게 이렇게 한 거네. 자, 그러면, 여기서 원래 2차의 계수가 있는데 2차의 계수가 뭔지 몰라. 2차의 계수는 뭔지 모르고, 자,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6이고, 자, 두 근의 곱이 4니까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예를 들어 x의 제곱, x의 제곱. 그 다음에 2차의 계수 1로 보고, 그지? 어차피 만약 1이 아니더라도 방정식이기 때문에 나눠주면 어차피 1차의 계수가 1이 될 거거든. 이렇게 1로 보는 거야. 그래서 두 근의 합을 해주는데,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6이니까 여기 뭐가 냐면 6이라. 6x 이렇게 바로 쓸 수가 있어. 이렇게. 그럼 두 근의 곱이 얼마냐면 4가 되는 거죠. 이렇게. 4. 그래서 이퀄 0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보고 일단 이 방정식 세우고, 근데 거기서 구하라는 것은 뭐냐면 그렇게 되는 근을 구하는 거예요. 두 수를 구하는 거예요. 근을 구하는 거거든. 근을. 그러면 이제 2차 방정식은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이 돼. 근의 공식. 근의 공식 넣어주면, 자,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죠? 여기 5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두 수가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5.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5가 바로 여기에 두 수가 되겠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 문제. 5번 문제를 보니까. <clears throat> 여기다 계속 할까? 5번 문제. 자, 5번 문제를 보니까, 자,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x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a제곱의 x 플러스 54 이퀄 0이라는 이러한 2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 자, 이것의 두 근이 얼마냐면, 두 근이 주어졌는데, 자, 3대 2라고 이렇게 3대 2다. 이렇게 줬어요. 3대 2. 자, 두 근의 비가 3대 2니까 이 3대 2를 보고 어떻게 하냐면, 이게 만약에 한 근이 3알파면, 이렇게 그지? 한 근이 3알파면, 다른 한 근은 어떻게 되냐면 2알파가 되는 거지. 다른 한 근은 2알파가 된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역시나 이제 두 근의 합이지. 두 근의 합을 하면 5알파, 그지? 5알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는 거. 이렇게 되고. 자, 두 근의 곱은 자, 6알파에 그러면 제곱이 되겠지. 두 근. 이렇게. 그래서 a분의 c 하니까 이렇게 54가 되고. 오케이. 6, 9, 54니까 알파의 제곱이 얼마야? 9가 된단 말이야. 그럼 알파의 값은 얼마냐면, 자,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되겠지. 알파 제곱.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 a는 실수란 말이야. 실수를 제곱하면 실수란 조건이, 그렇지. 실수란 조건이 있지. 실수 a를 구하. 실수를 제곱하면 항상 양수거든. 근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단 말은 이게 음수란 말이야. 그럼 이 값이 뭐가 되냐면 음수가 되는 거야. 음수. 그래. 이 값이 음수. 따라서 알파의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3이 답이 되겠구나. 이렇게 마이너스 3이 답이 되겠다. 이렇게 하는 거지. 다음에 자, 6번 문제. 자, 6번 문제를 보니까 x제곱에 이렇게 자, x의 제곱 플러스 자, mx 플러스 n equal 0이라는 요렇게 주어진 2차 방정식이 있어. 근데 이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자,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얼마냐면 자, 2 플러스 i라고 주어져 있지. 자, 이렇게 나왔을 때 반드시 2 마이너스 i가 한 근이라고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계수가 실수해야 돼. 오케이, 1 실수 맞지? 그 다음에 mn이 거기서 조건에서 뭐냐면 이렇게 자, 실수라는 조건이 주어졌어. 이렇게. 오케이. 계수가 실수면 자, 너가 근이면 반드시 한 근인 것은 2-i도 한 근이 된다. 언제? 여기가 실수 계수가 됐을 때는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걸 뭐라? 이걸 알파라 생각하고 이걸 베타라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러면 두 근의 합이야. 그지? 두 근의 합은 얼마야? 4가 되는 거지. 두 근의 합은 4. 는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m이다. 그지? 오케이. 따라서 여기서 자, m의 값은 마이너스 4가 되겠지. m의 값은 마이너스 4. 자, 두 근의 곱이네. 그지? 두 근의 곱을 하면 4 마이너스, 오케이. 자, 4 마이너스 i의 제곱이고, i 제곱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이 값이 5가 된다. 그지? 5. 그래서 a분의 c니까, 오케이. n의 값은, 자, n의 값은 5, m의 값은 마이너스 4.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랬을 때 그 밑에 있는 식, 자, n을 대입시켜주면, 자, 5x의 제곱, 5x제곱. 자, 플러스 mx니까 m의 값이 얼마냐? 마이너스 4니까, 자, 마이너스 4x 플러스 1 equal 0이다. 이렇게. 자, 이것의 뭐야? 두 근의 합을 구하라는 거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아, 5분의 4를 여기에 답으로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4. 이렇게 거지. 자, 그 다음에 7번 문제. 7번. 자, 2차 방정식이 자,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qual 0이 주어졌고, 자, 이거의 두 근을 자, 알파와 베타라고 할 때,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먼저 이렇게, 그지? 자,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오케이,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 오케이. 자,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오케이, b, 이렇게 한 거예요. b. 이렇게 주어져 있다.
자, 그랬을 때 뭘 구하라고 하냐면, 자, 알파의 제곱과, 오케이. 알파의 제곱과 베타의 제곱을, 자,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구해보시죠. 그리고, 거기 주어진 거 보니까 2차의 계수는 1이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지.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 여기다가 x, 그지? 요렇게 되고, 플러스, 자, 알파의 제곱, 베타의 제곱의 관계식을 구하란 것 같은 거지. 이걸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2알파 베타가 돼가지고, 자, 이 값은 결론은 뭐가 같냐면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a니까 a의 제곱에 요게 b니까 마이너스 2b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요런 관계식이 나오겠다. 그 다음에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결론 이거 뭐가 같냐면 b의 제곱이 되겠네. 이렇게 한 거지. b의 제곱이 되겠네. 이렇게. 자, 그럼 다시 한번 써보면, 자, x의 제곱에, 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그냥 묶어줍시다. 이렇게 마이너스 해주면, 여기 a의 제곱에 마이너스 2b의 x가 되고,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이런 관계식이 나오겠네. 이렇게 그지? 자, 그래서 거기 주어진 게 뭐냐면, 자, 마이너스 3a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값이 뭐가 되면 되냐면, 여기 바로 3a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얼마냐면, 요 값이 거기 주어지기를 4의 b-1이다 라고 이렇게 해주세요. b-1이다. 이렇게. 요게 이렇게. 오케이. 그 여기부터 풀어주면 되겠다. 요걸 풀어주면, 자, b의 제곱에 4b인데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4b가 되고, 자, 마이너스 4인데 이항하면 플러스 4가 되면서 이 값은 0이다. 이렇게 되고, 인수분해 b-2의 제곱이 0이 됐으므로 b의 값은, 자, b의 값은 2다. 이렇게 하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여기인데, 자, a의 제곱에, 자, b가 2니까 여기 2가 들어가면, 자, 마이너스 4가 되고, 이렇게 해서 이것이 뭐냐면 3a다. 오케이. 그러면 a의 제곱에 마이너스 3a에 마이너스 4가 0이 되면서, 자, a 마이너스 4, 오케이. 자, a 플러스 1이 0이 돼서, 자, a 값은 얼마냐면, 자, 4하고, 또는 a 값이 마이너스 1이 나왔는데, 자, 거기 조건이, a, b 두 개를 곱하는 거고, 딴 조건이, 예, 양수의 어떤 조건은 없었나? 어떤 조건이 없었네. 자, b가 2가 주어졌지? 자, b가 2가 줬어요.
B가 2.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아, 요거는 한 개 따져야 되네. 어떻게 따져야 되냐면, 여기서 이제 두 근이 알파 베타거든. 두 근이 알파 베타. 그러면 지금 여기 AB의 부호를 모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답이 두 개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세주기 위해서 두 근이다 그러면 여기 판별식 한번 써봐. 판별식. 근데 거기서 두 실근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뭐냐면 A의 제곱 마이너스 4B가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거든. 요렇게. 이렇게. 즉 뭐냐면 A의 제곱이 뭐보다는 커야냐면 4B보다는 커야 돼. 4B보다는 커야 된다는 조건을 만족하는 답을 찾아줘야 되지. 그러니까 이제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요게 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이렇게. 왜냐면 이걸 제곱하면 1이고, 그거 곱하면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A는 4가 답이 되는 거고, 오케이. B는 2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A, B를 곱한 것은 얼마예요? 그러면 8을 답으로 해줘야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답이 안 된다는 조건을 찾아주는데 바로 판별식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이것이 답이 안 된다는 걸 찾아줘야 된다. 그지? 오케이. 그래서 8을 답으로 해주면 되겠다. 자, 8번. 8번. 자, 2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어. 자, x의 제곱 플러스, 자, 14x 플러스 36은 자, 0이다. 이런 2차 방정식이 주었어. 자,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이 두 근을, 자, m하고, 자, n이라고 할 때, 두 근이 이렇게 주었어요. 그랬을 때 뭐로 구하냐면, 요 값을 구하래. 그죠? 이렇게 해서 루트 m 마이너스 루트 n의 이 제곱의 값을 한번 구해봅시다. 이렇게 하면. 자, 그럼 요거 곱셈 공식의 변형에서 제곱을 해주면, 자, 제곱하면 m, 제곱하면은 n. 자, 마이너스 2ab. 자, 한번 해볼게. 자, 마이너스 2ab. 요렇게 해서, 자, mn이다. 요렇게 해볼게. mn. 이렇게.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답을 구하는데 어떻게 하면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해서 14. 이렇게, 마이너스 14. 이렇게. 자, 두 근의 곱, 마이너스 2의 루트, 요렇게 하면 두 근의 곱, a분의 c, 이렇게 36. 이렇게, 그렇지. 그럼 이건 6의 제곱이란 말이야. 6의 제곱인데, 그럼 6으로 나오지. 그럼 마이너스 12에다가 마이너스 14니까, 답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자, 26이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 문제를 자세히 보면, 지금 이렇게 풀었어. 그지? 근데 8번이잖아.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보면, 야, 뒤쪽으로 가면 문제가 어려워져, 쉬워져? 어려워져야 돼, 그지? 근데 이게, 뭐야, 8번이 이렇게 쉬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엄청나게 많이 틀려요. 정말 주의해야 되는 거야, 이거. 주의하자.
이 잘못된 풀이란단 말이야. 이게 잘못된 풀인 거야, 이게. 이렇게, 이게 지금, 이게 뭐냐면, 이게 이렇게 풀면 이제 이게 오답이 되는 거야, 이게 오답. 이거 오답이야, 오답. 아주 주의해야 되는 거지. 뭐 발견했나? 왜 오답인지? 아, 발견 안 됐나? 이거 문제 어려운 거야, 그지? 그러니까 봐봐. 이 문제 뒤쪽으로 가 있는데 너무 쉽게 풀어도 돼. 예를 들어서 막 수능 기출 문제인데 30번이다? 30번이면 엄청 어려울 거 아니야, 그지? 엄청 어려운데 너무 쉽게 풀어도 이게 이상한 거야, <laughs> 이게. 엄청 어려운 문제인데, 분명히 엄청 어려운 문제인데 내가 풀었는데 너무 쉬워. 답이 나왔어. 그러면 그게 틀렸을 가능성이 많은 거야. 주의해야 돼, 그지? 함정이 빠진 거지. 자, 그럼 정답 풀이로 들어가 볼게. 정답 풀이. 이거 오답이고. 자, 어디에서 잘못됐냐면, 결정적으로 잘못된 게, 자, 일로 와볼게. 자, 여기 두 번째 풀이, 자, 이게 정답 풀인데, 그지? 이게 이제 정답이야. <clears throat> 여기 정답이지. <clears throat> 정답 풀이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여기서 루트 m, m 마이너스 루트 n의 제곱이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를 전개를 하면 이렇게 돼. 이걸 전개를 하면 <clears throat> 제곱 마이너스 제곱 이렇게 제곱 마이너스 제곱 m. 좋았어. 그 다음에 제곱해주면 n까지 좋았어. 마이너스 2배의 루트 원래 이렇게 바로 가면 안 돼. 여기 올려면 m 곱하기 루트 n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다시 자, m 플러스 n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거야, 이게. 여기서 이 공식 있지? 이 공식 뭐냐면 자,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라면 자, 루트 a에다가 루트 b를 곱한 것은 자, 루트 ab가 성립하는 게 아니지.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준 게 성립한다. 요거. 아, 요 개념이 여기 숨어 있었어, 이게. 요거. 왜 그러냐면 여기에 그래서 뭐냐, 두 근이라는데 뻔한 걸 주어주고 난 다음에 이제 뻔한 걸 주어주고 난 다음에 두 근이라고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뻔한 거의 근을 구할 수가 있거든. 이게 x는 근의 공식에 대입시키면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나와 말이야. 그 여기가 뭐냐면 13 이렇게 나와. 이렇게. 그러니까 뭐냐면 두 근이 다 뭐냐면 음수라는 거지. 그러니까 m도 음수고 n도 음수가 나온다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너도 음수고 다시 너도 음수고 너도 음수란 말이야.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면서 그러니까 여기가 뭐냐면 플러스가 이게 중요한 거지. 플러스 2배의 루트 mn이다. 이거 아주 상위권 학생 잘 틀리는 거.
그러고 난 다음에 막 시험 보고 와서 선생님 실수했어요. 근데 이게 실수가 아니고 엄청난 실력이야. 그지? 이건 실수가 아니에요. 큰일. 뭐 산수를 예를 들어서 막 어떤 애에서 1 더하기 1 해놓고 난 다음에 막 예를 들어서 답이 2잖아. 3번에 2라고 돼 있는데 있잖아. 얘가 막 급해가지고 2번 막 이러고 있어요. 막. <laughs> 답은 2인데 2번을 하고 있어요. 3번에 2가 있었는데 이런. <laughs> 아, 이거 안타까운 애들이 있어요. 재수생들 중에. 진짜 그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 거지. 두 근의 합이 얼마냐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14가 되는 거고, 여기가 얼마냐면 이제 36이 6이 나오니까 이게 플러스 12가 돼가지고 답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오케이. 답은 마이너스 2가. 요거 아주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